우와, 멀쩡했던 애가 이렇게 새카맣군요, 아주 그냥.
어?
이야, 잘생겼다. 아, 갑오징어. 어, 좋죠, 갑오징어.
예.
오, 갑오징어는 어떻게 먹나요?
갑오징어 살은 데쳐서, 아니 살은 sashimi로 드시고요. 예, 다리는 데쳐가지고선
오, 오, 어우, 야, 먹물이 그냥 바로 그냥. 와, 잠깐만, 잠깐만, 잠깐만. 와, 시커매서 어떻게 보이지도 않네. 오, 이렇게. 야, 바로 먹물을 싸갖고 아주 새카매지네, 안에가. 음.
바로 먹물 싸버리죠.
우와, 멀쩡했던 애가 이렇게. 이야, 아주, 오우, 새카맣군요, 아주 그냥. 야, 싱싱하다.
이 계속 푹푹거리는 소리는 먹물을 뱉는 건가요? 아니면
예, 먹물을 뱉기 위해 준비 중이죠.
조심해야겠네요. 어우. 아, 옆을 따는군요.
음, 먹물 쏘기 전에 지금 먹줄을 잡고 있습니다.
음.
먹물.
아, 이게 먹통 많이 쌌네, 이미.
예, 예, 많이 쌌습니다.
그죠? 어. 그리고 하얗게 일인가?
예, 맞습니다.
저거 알도 있는 것 같은데요? 저거 뭐예요?
예, 여기 알입니다, 이거는.
아, 지금이 산란기구나. 음.
갑오징어 알을 먹나요?
예, 맛있죠.
아, 다리를 뽑아내고. 음.
이빨이고요. 눈요.
눈깔. 아, 곧, 아, 안쪽에서 빼내니까 쏙 빠지는군요.
예. 예.
음. 걔는 뭐야? 내장? 간?
예, 간이요.
아, 얘가 간이군요.
예.
야, 이거 통찜해 먹으면 그 맛있다는 그 간.
맛있죠. 예.
아.
아, 이제 갑, 갑을 빼는군요.
예.
오, 뼈가. 음. 어, 꽤 크네요, 뼈가.
지금 갑오징어 사이즈가 큰 편입니다. 예. 여기 있는 갑오징어가요.
음, 이게 큰 편인 거예요?
예, 갑오징어가 그렇게 많이 큰 건 아닌데 그래도 지금 시즌이 끝나갈 무렵에 지금 큰 편입니다.
음. 가을에도 시즌이 시작 있지 않나요?
지금이 막바지거든요.
음.
가을 때 되면은 예, 쭈꾸미랑 이제 갑오징어 예, 또 시작된다.
그쵸, 또 시작되죠, 그때. 그때는 더 크지 않나요?
그때도 예, 그때는 좀 더 클 것 같습니다.
음, 갑오징어도 손이 많이 가는군요.
잠시만요. 여기에서 음,
음, 물기를 빼고.
예,
아, 이게 손이 은근히 많이 가는구나.
예, 손이 많이 갑니다.
음, 아, 거기도 껍질이 있나요?
예, 안껍질이 있고요.
음, 아, 안에도 우리 껍질이 있구나.
겉껍질이 또 있습니다. 이걸 제거하지 않으면은 갑오징어가 질깁니다.
음,
잠시만요.
거길 잘라서, 아, 나머지 껍질을 제거하시는구나.
예.
어, 이거 켜야 되는데. 거기도 안 껍질.
예, 껍질 보여가지고선 살짝
음,
여기 이제 지느러미거든요.
예, 그렇죠.
여기에도 이제 살이 조금 있습니다.
아, 거기도
예. 데쳐서 드셔도 되고요.
같이, 아,
예, 같이 회로 드셔도 되는데 제가 오늘은 데쳐서
음.
음. 날개가 나오는군요, 거기서. 음. 이것도 회로 먹나요?
회로 드셔도 되는데 오늘은 데쳐서 드리겠습니다.
음.
손님이 선택할 수 있는 거죠?
예, 선택할 수 있습니다. 이렇게 양쪽. 예. 굳이 이제 데칠 거라 굳이 안 벗겨도 되거든요. 회로 드실 경우.
아, 다리도 회로 먹어요?
예. 예.
껍질을 그렇게. 아.
껍질을 이렇게 제거했습니다.
아, 이렇게 되는군요. 그럼 뭐 소금 넣어주시나요?
예, 소금입니다.
아. 다리 먼저.
다리가 두꺼우니까요. 다리 먼저 좀 넣어주시고요.
야, 바로 색깔이 싹 올라오네요.
예, 어느 정도. 초밥집에서 입가게소라고 하는 게 지금 이 갑오징어 이 다리 이 부분을 갖다가 이제 초밥을 줘요.
예. 아, 거길요?
예, 그래서 입가게소라고 아주 맛있습니다.
어. 아, 그래요?
지느러미는 얇기 때문에 금방 데쳐집니다.
음. 살짝만.
이제 다리는 두껍다 보니까 조금 더
음. 색깔이 확 달라지긴 했네요.
이쁘죠. 예, 예, 껍질이 다 있으면은 정말 이뻐요.
예. 음.
어? 이 자연적으로 이제 이 안에는 아직 덜 익었어요.
음.
지금 남아있는 열로 안에까지 이제 서, 서서히 익어갑니다.
아, 이게, 이게, 나, 이게 놔두는 거군요, 일단.
예, 예. 또 아까 소금물로 데쳤기 때문에 소금간이 살짝 돼 있어요.
음.
네, 물로 이제 헹구게 되면은 이 짠기, 살짝 짠맛, 간맛이 없어집니다.
어. 음. 음. 야.
야, 다리가 탱글탱글해 보이네요, 아주.
네. 식감이 아주 좋습니다.
야, 멋진 한 접시가 됐네요.
네, 한 마리 답니다.